아이고 빡세다. 이거 어느 몇 시까지 돌리고 있어야 되나?
아이고. 그니까 말이야.
음.
아, 여기 아닌가? 왜 안 나와요 이거? 끝인가?
더 해야 되지 않나?
끝났나봐. 끝났나봐요.
어?
그, 끝나, 끝났다는 게 무슨 소리야?
뭐야, 버닝 이벤트 끝났어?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걸린대. 리젠 오 분이래요.
아, 아, 바뀌었나봐. 정상화 당해버렸나? 아, 좀 많이 꿀이긴 했어.
온지 얼마 안 됐는데 난.
갑자기 현타 오네.
아, 그러니까 아, 한번 잘까?
아이씨, 어떡하지?
자야지.
<laughs>
아이고!
방도 차 샀어요?
아, 저 오토바이 살까 고민인데 어때요?
아,
그 둘밖에 못 하잖아 근데.
이거 운전석을 어떻게 바꾸지?
그렇긴 한데 제일 빠르잖아요. 산도 타고.
잠깐만요.
아, 미션 다시 받으래.
아, 왜, 왜지? 이래서 오토바이를 사야 돼.
네.
아니면 그거 살려 했거든요? 그, 이뻐 보이는 차 있던데? 사인용 차?
자차 없으면 힘들다.
그니까요. 아니, 어디야? 아씨, 개머네, 진짜. 아, 그냥 오토바이 뽑을까? 개빡치네.
아니 차 뽑아. 오토바이 그 그럴 때는 좀 가성비 안 좋은 것 같아.
그게 낫나? 고민이네.
음.
세단, 이거, 이거잖아. 그죠? 색? 색은 회색도 이쁜데. 흰색 어때요, 흰색? 흰색이, 저는 차는 흰색이 이쁘더라고요. 이야! 오! 뭐야, 여기 더러워.
차가 너무 더러운데 중고 아니야 이거?
이거 왜 이래요? 아, 열받아. 네, 천사백만 원이. 히, 그러게. 이럴 줄 알아서 검은색 뽑을걸. 아, 뭐야. 이거 완전 사기야. 롤러브레이드 열심히 타면서 번 보람이 있다. 그래도 차가 비싸다니까, 그죠? 자랑했냐고? 자랑까지 해야 돼요? 자랑해야 됩니까, 이거를? 아니, 이거 어떻게, 방향이 어떻게 왜 바뀐 건지 모르겠네. 뭘 누르면 된다던데? 어떻게 하는 거지? 풍경 아래 버튼? 이거는 셀카인데? <laughs> 아, 목이 아파. 아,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래. 지금 또 미인이야, 나는.
말망주 씨.
네.
아, 진짜 닭공장 에이스들 때문에 나 돌아버리겠네.
왜요, 왜요? 뭐 때문에?
아니, 지나가면 다 닭공장 에이스들이야.
아. <laughs>
망주 씨는 뭐 이렇게 열심히
저 차 뽑았어요.
좀 대충 살고 좀 나쁜 짓도 하고 <laughs> 좀 대충 살라고.
저요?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건데 김치망두 씨.
네, 저 뭘 해야 될까요?
맨날 낚시하고 맨날 청소하고 맨날 건설하고 전기하고.
<laughs> 저거, 아, 저 근데 저 돈밖에 없어요. 저 어떡해요? 저 뭐 해야 될까요? <laughs> 미치겠어요. <laughs> 돈 말곤 있는 게 없어, 지금. 어떡하면 좋아. 자아도 없어요. 저 돈밖에 없어요.
뭐라는
어떡해요?
돈밖에 없어는 좀 멋있는데요?
<laughs>
진짜.
근데 닭공장 에이스 기억해주는 건 춘우님, 쿠차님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몇 명 더?
개인당 사백만 원만.
그래요? 딱히 필요 없었.
아, 이렇게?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flirting하지 말아주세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바로 아니라고 하네.
<laughs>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뭐라고요?
<laughs>
용사마 스타일, 용사마 스타일.
욘사마요?
예.
욘사마 누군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용사마 알지.
아닌데. 모르는 거 같은데. 윌리를 찾아서의 윌리 같다고? <laughs>
아, 뭔 윌리야!
아니, 너...
아.
어? 근데 너 차키 안 열리는데? 왜 이래요? 생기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 또 안 되네? 뭐지?
재접속도 해보실래요?
네, 아, 뭐지? 진짜, 이걸, 네, 네, 일단 갔다 올게요. 아니, 이게, 아, 이거 안 돼. 왜 이러지? 주차 다 되고, 방금 새로 꺼낸 건데, 이게 아무리 밖에, 이거 봐봐요.
네.
제가 이렇게,
제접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접했는데도, <laughs> 한번 더, 더 하고 올까요?
네네.
제접하면 꺼야 된다, 아예.
전 이 오류가 처음이기 때문에 지금 개발자님이 안 계시거든요?
네. 네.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동안에는 주차장에 차를 넣고 다니셔야 돼요.
네. 그 저는 오늘 차를 못 끌고 다닌다는 거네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고쳐주시는 거죠, 내일은?
내일도 개발자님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네.
씨발! 아니, 어떡해요? 됐어. 너무 그러면 너무 진상 같잖아. 어쩔 수 없지 뭐. 할 수 있겠어요?
아, 아, 뭐해?
네.
왜 이렇게 또 목소리가 죽어 있어?
아니, 차가 버그가 났는데요.
어.
이틀 동안 못 탄대요.
어? 왜?
개발자가 없어서 고칠 수가 없대요.
어떻게 보고 났는데?
아니, 차 문이 안 잠겨서 너무 진상 같아서 말을 못하겠어요.
아니지, 왜 진상이야? 버그 때문에 안 되는 거면은 일단 그 천사백만 원 돈 돌려받고 차 다음에 왔을 때 회수해 가러 가면 되지.
아, 오와. 아니, 아빠, 그럼 말해주면 안 돼요?
말해줄게.
어, 근데 어차피 가이드님 가셨는데?
어디야 너? 다시 불러야지. 바꿔봐 가이드.
어, 아빠, 빨리 와, 여기 차 진료샵이야.
네네.
아예 그 지금 딸내미가 일단은 돈을 환불을 받고 그 차는 이용 안 하는 걸로 해가지고 좀 어떻게 해결이 안 될까요? 당장에 쓸 수가 없어가지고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좀 길어지네요. 이틀 동안.
아, 일단은 그러면 환불을 해드리고, 일단 저
네.
네네네.
차는 사용을, 네네네.
아예 금지하고 이제 안 타고 이제 저는 이제 그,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어, 그거 다 하고 와.
이따 연락할게요. 네.
어.
아, 이게 이쁘긴 하다. 근데 이것도 이쁘다. 나가사키 나이트 블레드? 하하. 야, 하, 하나, 야, 산다, 야, 하, 야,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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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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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산다, 이거 산다, 이거 산다. 에라 모르겠다. 구매 완료다 이 자식아. 아, 뭐야, 나 왜 민트색 나옴? 아, 왜 민트색이야? 아, 배민 됐어. 아, 뭐야 이거.
어.
그럼 민쌤 뭐 할 거예요?
나 일단은 저기 청소 좀 하다가 돈 벌고.
예, 큰일이네요.
넌 뭐 할 거예요?
그니깐요.
그냥 계속 돈 모을 거야?
사업이 있어야 될 것 같단 말이죠. 이게 청소랑 건설이 더 이상 오래 유지될 것 같지도 않고.
응, 응, 응.
평소에 약간 뭘 해야 되는데 뭘 막막하네. 어떡하지? 갑자기 심란해지네.
어. 뭘 또 심란해.
심란해졌어.
그래, 너 놀고 있어. 뭔 일 있으면 전화해.
예, 알겠어요.
아, 같이 놀려면 놀고. 어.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어떻게 하기로 했냐고요, 저? 뭐, 답 없죠, 뭐, 그냥. 그냥 백수 하려고요, 개 백수. 나한테 올 운명이면 오겠지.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그
네.
어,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차.
아니, 저 딱히 어디 가고 싶은 데는 없고, 그, 망두 씨가 원하는데.
네. 킹커님, 뭐 하실 거예요?
네. 그냥 생각 없어요. 그냥 원래 풀장 알바로 그냥 돈 벌려다가, 지금 약간 애정지 와가지고, 내 환기 좀 시킬 겸,
네. 그니까. 드라이브나 좀 할까요?
네.
저 지금 너무 착잡해요.
왜요?
이게 지금에서 와서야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달아버려서 갑자기 일하기가 싫어졌어요.
아, 약간 현타 오셨구나.
네, 지금 현타 왔어요.
아, 계획 없어요? 아직 현타 오셔서 계획은 없으신가? 꿈 같은 거?
그쵸? 계획이 없어서 현타가 왔어요.
아,
아!
그럼 저희 열심히 살아봐요.
뭐 하며 살아야 될까요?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와, 여유로운데?
아, 이게 뭐야?
김치, 김치망두 씨는?
죽었네.
저는 잘 못하는, 저는 일을 잘하거든요. 바리스타 하면 안 될까요? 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루루카씨.
아, 네, 무슨 일 있어요?
뭐하고 지내요?
어, 사실대로 말해도 돼요?
물 주는 거죠?
네.
진짜요?
울었어요?
네.
왜요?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뭔데? 왜 그래? 뭐 때문에?
아무 일도 없었는데, 슬퍼.
아, 아무 일도 없는데 왜 슬플 리가 있나? 무슨 일 있었겠지.
어, 일만 했잖아요, 저.
응.
근데 새 친구 사귀어서 너무 기뻐서 울었어.
뭐야. 아니, 뭐 오늘 좀 재밌는 일 없었어요? 저 너무 힘들었어요.
재밌는 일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뭔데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 새로 사귄 친구가 있거든요?
응.
그 우성 씨라고 새로 사귄 친구 있는데 또 얘기하다가 친구가 됐어. 베프가 됐어.
네.
오늘 막 데이트도 하고 막 우회우회도 하고 그랬는데 우린 친구다. 어, 그냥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응.
그냥, 그냥 우린 친구다.
응.
근데 친구가 맞긴 해. 어, 그래서 그냥 뭐 괜찮아요.
뭐가 괜찮다는 거지? <laughs> 나 이해하지 못했어. 친구를 만들었는데 괜찮다는 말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요.
왜 울어?
나 근데 일단 진짜 제가 일만 했잖아요.
응.
그래서 친구 사귀어서 난 너무 기뻤어.
어, 망두씨다.
어, 이리온 씨!
아, 망두씨, 망두씨 되게 근데 바리스타 복장이 되게 편하네요.
네? 왜요? 예쁘죠? 멋있지 않아요?
아니, 얼마 벌어요?
그건 모르겠네요. 메이드들이 알아서 받는 거라. 저는 바리스타라 안 나가거든요.
<laughs> 아, 근데 맞다. 저희 그 종우성 씨라고 아세요?
네. 그, 어, 저 그분 알아요.
그분이 그 호빠를 만들거든요.
에? <laughs>
<laughs> 아, 원래 그 갱단 그 아지트를 구매해가지고 거기서 호빠를 만든다고 했는데.
네. 네. 그분, 저 뭐, 제가 루루카 씨랑 친구거든요.
아지트에서 같이 가는 거였어?
아, 맞아요. 그 거기 여친 아니신가?
아, 맞아요. 뭐 그, 아니, 뭘 여친인가?
여자친구?
몰라. 저한테 그냥 친구라고 막 그러던데? 그래서 알고 있어요.
그래요. 일단은 그러면은 이따 만약에 호빠 뭐 궁금하시면은 제가 더 얘기해 드릴게요.
네. 어.
저 투자자예요. 저 이천만 원 투자했어요.
아, 와, 진짜요? 아, 네, 투자.
네.
아, 나도 투자 한번 해보고 싶네. 저도 이천 정도 들고 있는데.
아, 근데 거기는 갱, 일단 갱단이 갱단이어서 가능하세요?
네.
갱단 들어가는 거? 어머.
어. <laughs>
아, 일단 될 수만 있으면 좋다 이거지.
어, 뭐야.
칼국수.
저 우성 씨 있는데?
그러니까 너네는 그러니까 너네 그냥 퇴근하고 놀러 와도 되는 거야.
아니, 저분이 투자자 필요하지 않나?
아, 물어볼까요? 아니, 우성씨.
아, 예.
제가 들었는데, 뭐 사업 준비 중이시라고.
예. 아, 네, 맞아요.
네, 투자자 혹시 찾고 계신지 해가지고.
어, 얼른 가자. 어.
아, 투자가 혹시 얼마까지 될 수 있으세요?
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어, 저희 이제 지금 일억 모였고 오천만 원만 있으면 되는데, 그 김치망두 씨 일단 번호 교환부터 할까요?
아, 네, 좋죠.
저희가 원래는 클럽을 인수를 해가지고 원래 약간 호빠 같은 거 하나 할라 했는데 이게 너무 절차가 복잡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이제 그냥 아예 갱으로 그냥 뭐 약간 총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약간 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의견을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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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만약에 이게 아예 투자 쪽으로 가게 되면 전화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생일 파티라고?
좋은 연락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좋아요.
청운종.
예예예.
아, 멋있어요.
예. 당연하지, 당연하지. 예.
길동씨!
뭐 길동씨 어디 갔어?
우성아, 우성, 우성아.
우성이 어디 있는데, 뭐야? 어, 어디로 가줄까?
우성, 우성, 우성이 있는 대로요.
우성이가 어디 있는데?
우성이 아니에요?
합승해보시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laughs> 저기요! 그 우성씨 사업하는 거 나 좀 얘기 좀, 얘기 좀 해줘요.
네. 뭐 아세요?
나 돈 있다고.
갱단 들어오실래요?
뭐 루루카 씨도 갱단하게? 어, 몰라, 난 투자 뭐 한다고 하길래 투자하겠다고 했는데?
아,
근데 나 얘기 좀 해줘.
그 뭐지? 사업이 아니라 갱단으로 바꾼대요.
뭐 갱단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그 진짜 같이 하실 거예요?
예, 진짜 할 건데요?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면.
네, 얘기해주세요.
네, 친구가 하자고 하니까 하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고민 중이에요. 음, 갱단 하나- 아,
어, 좋은 친구 사귀었나 보네.
좋은 친구가 뭐예요?
뭐 좋은 친구니까 같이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좋긴 좋은데.
음.
네, 좋긴 좋긴 좋죠. 응.
뭐야? 뭐 어제 운 것도 <laughs> 저 그 친구 때문이에요? 아니 뭐 친구 만나서 뭐 좀 하면서 울었잖아.
아니 뭐 그냥 뭐 울 수도 있고 뭐 저럴 수도. 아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저 갈게요. 일단 저 얘기해줘요, 루루카 씨.
아, 네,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고마워요.
예, 얘기 꼭 해줘요.
네, 김치씨 고마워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키만 왜 손 보여주는 거야?
근데 갱단들은 딱 갱단들끼리만 하고, 그러니까 시민은 안 건드리고 갱단들끼리 노는 약간, 약간 그런 식으로 노는 것 같아. 어이, 스케브!
어! 누나!
뭐야, 다리 왜 다쳤어? 음, 뭐 어차피 고칠 건데 나 뭐 하나만 해봐도 돼?
뭔데?
어차피, 어차피 고칠 거잖아, 그지?
어, 한번 라이드 해봐.
어, 아니 그거 말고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아니 누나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해보고 싶었어.
아니 누나. 아니.
어차피 고칠 거잖아. 이거 이따 이거 어차피 한 거 이거 따면 안 돼? 어차피 한 거. 어차피 해봤잖아.
어, 아 그치. 아니 누나 왜 도끼가 왜? 아, 좀 더 슬림해졌네. 아.
그지? 이러면은 어, 코너링 돌기 더 좋을 겨.
아, 그치. 오토바이 슬림해야
하셨나요? 불투 원타.
불춘 불춘 니까 정비하세요.
믿으니까 우 하 이거거든. 음. 다른 사람 기본적으로 이, 이, 이천씩 주더라고. 오래가지 앞으로. 이천. 아 저기 계좌에 돈 넣어야겠다.
어 누나!
어 깜짝아. 아 우성아, 내가 있는 돈 이천이백 넣었거든?
어. 어 누나 누나 봤어. 방금 들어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 진짜 믿고 가는 거니까 진짜 오래오래 가보는 거야.
어. 그래 망두 누나.
어, 알았어.
망두 누나 그 미소톡에 우성홀딩스라고 치고 들어와가지고 이제 우리 갱단 이름 그 뭐 할지 지금 좀 고민 중이거든.
어. 응.
들어와서 아이디어 내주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
아이 그 목소리가 왜 이렇게 우렁차. 젊어서 그런가 봐.
어, 여보세요?
민상식 씨 어디십니까?
어, 나 오늘 일하고 있지. 일해.
돈이 어느 정도 쌓였으니까 이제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래서 어디다 쓰지 하다가 우연히 누가 투자를 받는다는 소리를 들어서 어디
나도 투자하고 싶다. 나도 돈은 있어갖고.
얼마 있는디?
이천이백?
저 돈 영원인데요?
어, 그러면 내가 연락처를 알려줄 테니까 혹시 물어볼래?
이천사백이다. 어.
같이 깽단해도 되고.
네.
아, 그 갱단 이름이 뭐야?
이름은 아직 없어.
C, 씨아이에이 그런 거 아니지?
어? 그런 건 아닌데? 그게 뭐야?
어, 아, 아, 뭐 몰라. 그 아, 이상한 갱단 하나 있는데 거기 잘못 투자할 뻔해가지고 내가 지금 <laughs> 거기 그 갱단 꽉 찼어?
아니, 꽉 안 차서 그래서 연락처 준다고 하는 거야. 응.
그럼 한번 물어봐봐. 내가 갑자기 전화해서 해도 좀 그렇지 않아?
아, 오케이. 내가 한번 소개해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누나.
어, 우성!
어.
우리 뭐, 우리 가족을 더 구했나?
어, 지금 아직 구하진 않았어. 왜?
아, 내가 돈을 좀 들고 있는 괜찮은 사람을 알고 있어서 그분도 돈 되는 일 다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
뭐였지? 민상식 씨인데.
음, 뭐 일단 연락처, 어, 남겨줘.
아, 한번 연락해보고 뭐. 그건 우성이가 판단에 따라서.
어, 알았어.
어잉? 얘기 건네봤으니까 한번 전화해봐. 아이고, 아이고.
치고 가셨으면 사과를 하셔야죠. 그냥 도망가십니까?
아, 미안해요. 가보자, 가보자. 거리가 좀 외박이긴 하네. 그죠?
집사님, 저 지금 모에모에뀨 두 개 팔았는데요. 이거.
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아, 안녕하세요.
출근.
망두 누나, 들어와.
안녕하세요. 어, 고마워요.
아, 망두 누나.
어.
누나 일단 여기 들어오려면 이제 키 같은 거 필요하거든.
응.
이 키를 내가 줄게.
멤버는 총 몇 명이야?
멤버 지금, 어, 총 멤버가 일단 다 들어오면 다섯 명이거든?
응, 응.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더 뽑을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좀 이제 전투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이제 면접 좀 봐야지.
음. 내가 전화한 사람은 어땠어?
전화하는 사람 좀 괜찮았어. 그 남성분 그 좀 싸움 잘하신다 그래가지고
어, 그분 운전도 잘하시더라고.
어,
지금 되게 눈여겨보고 있거나 하거든?
응, 응. 좋아, 좋아.
어.
상식씨 지금 그래가지고 아마 전투 요원으로 쓰지 않을까. 아까 그 이름 정하고 뭐 이거저거 한다고 지금 연락을 못 드렸는데.
응, 응.
응, 나도 한 번 소개시켜줄 사람 있는데.
누구?
남잔데, 그 래퍼핑이라고 그 사람 어때?
어. 어.
알아?
래퍼핑, 나 퍼핑이 친구야.
어. 아, 그래?
오.
어.
그게 어때? 괜찮지 않아? 있어 보이던데?
누나 그러면 퍼핑이한테 한번 연락해봐.
아, 그럼 내가 일단 여기 관심 있어 보이면 주소 찍어줄게.
퍼핑이는 싸움, 싸움 좀 쳐. 걔, 걔 원래 동네에서 유명했어, 퍼핑이.
어, 됐다.
어, 누나!
아, 좋아.
우성 테크닉에 온 걸 환영해.
아, 멋있는데? 이름 다니까?
나쁘지 않지?
어, 굉장히 멋있다. 약간 직원, 회사 같아, 회사.
이게 근데 그 보면은 누나 일로 와봐.
가볼래. 어. 응.
여기서 이제 총을 팔아요.
아, 사는 거구나. 저, 아, 예.
어. 이거는 근데 가격은 절대 엄수야.
어, 뭐야.
절대 비밀.
잠깐만. 야!
어, 아가리 싸움이랑 총대가 오라 그랬어.
<laughs> 아니, 이만 원짜리였네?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누나, 이 새끼들 우리한테 백 배로 판 거야. 백 배로.
아, 그니까 나 지금 계열받네, 지금 진짜로? 나 이것 때문에 잃은 돈이 몇 개야? 씨발. <laughs>
누나, 우리 이제 총 비싸게 받아야 돼.
진짜 그래, 맞아. 아, 개, 와, 진짜 개철 받는다, 진짜로. 나 지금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다 죽여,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어이, 왔다.
어.
리얼이네, real.
어, 래퍼핑.
야, 여기 real gangster만 오는 데야.
어, real, real.
Wow, 나 이런 데 와도 되나? 거의 딴따라 아가리 파이터인데 이거.
우리는 그 약간 이제 다른 갱단들과는 좀 다르게 아가리, 아가리로 승부 보는 갱단이야.
오케이, 나한테 딱 어울리네 이거.
그렇지. 우리는 뭐다? 우리는 이제 그 시민들한테 총기 팔고 뭐 이것저것 팔고 이래서 이제 돈 존나게 버는 그냥 그런 회사야.
Damn.
어?
Damn, 너무 좋은데 여기?
야, 우성아 왜 전화 안 받아?
야, 아, 루카야.
전화 안 받냐?
바빴어. 우리 지금 갱단, 어?
아, 그래?
다 지금 면접하고 이제, 어?
아, 그래?
이거 나눠주고 총기 라이센스 주고, 어?
근데 보스, 미안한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야, 바지 사장이긴 해, 퍼핑아. 어? 어떤 거?
정가 몇 범이야?
전과? 나 전과 없어, 퍼핑아.
어, 잠깐만, 이 새끼 모범 시민인데?
아니.
퍼핑아.
어.
내가 근데 범죄는 안 저질렀는데 우리 이 우성 테크닉은 범죄하는 연이 없지.
아, 아, 안 들킨 거야, 지금까지?
우리 우성 테크닉이라니까, 퍼핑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I got it.
우린 사업하는 거야, 사업.
그래, 뭔 느낌인지 알지?
Yes, yes.
음.
아, 뭔 느낌인지 yes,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그래도 일단 우리 뭐 작은 돈이라도 일단 투자를 했으니까 연락은 좀 드려볼까?
또 이거 연락처.
아유, 그치, 그치.
어, 그게 또 예의지.
어.
어, 예의긴 하지.
일 존나 잘할 것 같은 애가 필요한 거지, 지금.
아, 일 존나 잘할 것 같아, 그지?
근데 뭐 이엠에스가 많아가지고 될란가?
아, 누나 걱정하지 마. 어?
어, 누나야?
그래, 뭐 인재들 뽑으면, 어.
어.
누나 how old are you?
난 서, 서른둘이야, 서른둘.
와, damn! 갈 때가 됐네?
<laughs>
자, 그 아까 상식 상식이엠한테 전화해볼까? 상식이엠도 되게 어?
그분 괜찮아.
그
Let's go 보자, let's go. 어, 잠깐만.
상식이엠 면접 좀 받아볼까?
그분도 은근히 박았을걸?
퍼핑아, 우리 우성 테크닉은 돈만 따라가.
나, 나, 어, 너, 아, 너 genius야, 너무.
들어오세요.
그래.
Hello?
안녕하십니까.
아, 상식행님.
네.
아니, 그 완전 차려입고 오셨네?
예, 예. 아, 그럼요. 이제 뭐 돈도 좀 만졌겠다. 기름도 내야죠, 좀.
예. 일단 뭐, 뭐, 직급 이런 건 나중에 나누겠지만, 저희 일단 조직 모토가 평등이에요, 평등.
네네네.
그리고 이제 우성 테크닉의 모토. 저희 모토는 이제 돈을 존나게 벌자.
네. 아, 괜찮네요.
근데 그러기엔 이제 저희는 이제 쩐이 있는데 이제 저 무력이 없더라고요, 상식형님.
무력이.
근데 상식형님의 무력이 좀 궁금하긴 한데 혹시
네.
무력이 뭐야?
그 좀 싸움 좀 많이 잘하십니까?
무력?
아, 손 털어서 꽤 됐는데 뭐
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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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요.
예.
이거, 이거.
그래도 한번 다시 해보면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어.
네.
와우.
야, 상식형님은 어떻게 생각하냐, 퍼핑아?
그리고
아우, 이 남자 fucking killer 느낌 존나나 지금.
어, 그치?
어, face부터 voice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
요, 뭘 좀 아는구만.
Like that.
Like that?
어, feel이 왔어 지금.
아,
요, 조용히 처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느낌도 나는데, 레오.
지시만 내려주면.
오, 멋있다.
아, 상식형님은 거기까지 가능한 거야, 혹시?
아니 뭐 담그라면 담궈야죠.
아,
괜찮은 사람이야.
그리고
어, 망두 누나가 소개를 시켜주긴 했는데, 드모이 누나 생각은 어때?
아, 난 너무 좋은데?
그치?
아니, 아, voice부터, 와, 나 일단 너무 좋아. 그냥 좋아.
야, 루카야, 너는 어때?
뭐가? 나 못 들었어.
어? 인원 지금 거의 이제 아홉
어, 됐다, 됐다.
됐다.
명, 이제 한 명 남았어.
요, 래퍼핑.
응.
어.
Yeah, what's up, bro?
Yes, bro.
우리?
아, 보는 눈이 있어.
Wow.
우리 지금 이제
어.
Yeah, you very gentle guy.
그 조직 오면 알 수 있어. 누나 일로 와, 그냥.
아, thank you, thank you. You very hip. Oh, good, good.
Damn.
Damn.
어.
I like you.
Yeah.
어, 진짜요?
우리 잠깐 여기서 모의 전투 한번 할 건데 잠깐 피해 있다 우리 다 살려줄 수 있어?
아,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형님, 이거 총.
어, 뭐야, 뭐, 시작이었어? 아! 아니, 어렵네.
아!
아! 와, 진짜 짬바가 다르네.
야, 역시 상식 형님이 무이 좋네.
그니까.
어?
제가 잠깐, 잠깐, 잠깐.
와. 아니, 비-, 비티까지?
낚싯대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근데 오승철 씨 데려온다는 말이 있던데?
아닐까? 아, 진짜 제발.
가서 말해봐.
그 새끼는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어, 왜 안 되는데, 근데?
그 개잡범이야.
예, 형님.
아, 혹시 그 오승철이 데려올 생각이 있는 거야, 혹시?
아, 개오반데?
<laughs>
데려오지 마요.
<laughs>
개오바예요, 진짜로.
그
아니, 잠깐만.
망해요, 망.
그래,
승철이는 안 돼?
Why, why, why?
말했잖아. 내가 밥, 잡범이라고 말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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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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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승철이 근데 정가 백이십 범이야.
정가 개 많아요.
그래.
근데 금마 괜히 여기 들어보냈다가 우리 짭새들한테 약간 찍혀가지고 좀 피곤해질 수도 있긴 해.
찍혀. 돈 벌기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쌈매 한 대 피고 올게.
아, 그럼 저 보스, 나 잠깐 돈 좀 벌고 올게요.
아, 오케이, 형님.
아, 일단 뭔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해 와서 다 조사 줄게.
다녀오세요. 예.
아, 뭐야!
어, 서준이.
누나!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위에?
아, 나 그냥 취직했어.
어디야, 저거?
회사야, 회사.
회사? 오, 대박이다.
어. 그냥 일하고 있어, 그냥. 응, 나중에 보자.
음, 음, 안녕.
응.
바쁘구나.
야, 근데 확실히 갱이 재밌긴 하다. 그죠? 뭐 한 거 없긴 한데 그냥 거기 해가지고 이게 재밌네. 카페는 그냥 만들자마자 겁나 바빴는데 갱이 뭔가 다르긴 하네, 확실히. <clears throat> <laughs> 아니 경찰차는 해도 된다고 했잖아. 아 경찰차는 해도 된다며. 그래 어차피 승철 씨가 있어. 난 몰라. 아니 갱이라서 테러한 건 아니고 그냥 차를 보니까 하고 싶던데? 근데 그거 알아? 바퀴 네 개를 다 터트리면 아씨 네 개 다 뽀록 났네? 그냥 수리 먹기는 이러거든? 근데 하나만 터트리잖아? 와 내가 이거 하나 때문에 정비를 불러야 돼? 계열받는다. <laughs> 이래가지고 하나가 더 열받음. 그래서 하나만 터트려야 돼.
영희 씨.
아.
아, 오셨구나.
네.
저희 그러면 총대결 할까요? 총대결?
어? 피 백이에요? 한번 할까요?
예.
아 생각보다 어렵네 이거. 아 생각보다 총 쏘는 게 어렵네.
어.
아니 근데 못 쏘겠는데? 아니 이거 난 안 보이는데?
어, 어.
뭐지?
아니, 얼마나 부르는 거야? 얼마나 멋있게 꾸밀려고.
이제 할 게 없다. 잔잔하게 또 이제 어? 한 시간 때우고 가야지. 맨날 하던 일.
어, 어, 망두 왜?
어, 데이트 중이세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제 잠깐 돌아다니면서 어, 공연도 좀 보고 크루즈 가고 있어.
네.
어디야?
<laughs> 저도 뭐 이제 다섯 시 됐으니까 <laughs> 끄기 전에 예, 슬슬 모일까 해서 전화하려고 했, 전화했죠.
<laughs> 왜, 왜, 왜? 그치, 슬슬, 어, 슬슬 심하이. 아, 그래. 난 일단 크루즈로 가고 있어.
알겠어요. 그러 갈게요.
야.
그래.
다 바보 같아요.
진짜 바보들 같다.
동네 바보 같은데?
세준이가 제일 바보 같아.
아!
세준이 실버 아니잖아.
아, 차를 고?
아니야. 내가 졌어, 내가.